자, 그러면 이제 식품과 미생물 본격적으로 들어가는데요. 그 중에서도 주요 식품 미생물 요거부터 봅니다. 자, 주요 식품 미생물에 거기 박스에 더 알아보기 더 알아보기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읽어보고 넘어가는 정도로만 해두시면 돼요. 그냥 읽어보기. 그냥 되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읽어보기. 자, 거기 보시면 식품과 미생물상 이렇게 되어 있죠. 식품 미생물상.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미생물이요, 각각의 환경에 적응해서 특유의 식품마다 미생물상을 형성을 해요. 자, 그 미생물상의 특징 한번 보시면 신선식품 이런 것들이에요. 육류, 생선, 그다음에 채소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동식물이 자라난 환경과 같은 미생물상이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민물어류예요. 강에서 잡은 애예요. 그럼 강에 있는 미생물하고 똑같은 구성으로 갖춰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라난 곳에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다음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복잡했던 것이 단순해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되게 여러 개의 균이 오염이 되겠죠, 처음에는. 그래서 처음엔 되게 복잡해요. 근데 이 중에서도 우세하게 잘 자라는 균들이 있거든요. 그럼 우세하게 잘 자라는 균들이 이렇게 늘어나면은 나머지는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복잡했던 게 단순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뭐라고 그러느냐? 한두 종의 미생물이 우세하게 잘 자라는데 그걸 가지고 우점종이라고 얘기를 해요. 특히 어류, 생선 있잖아요. 생선에 특히 우세하게 잘 자라는 균이 있단 말이죠. 걔가 바로 슈도모나스입니다. 슈도모나스. 자, 그 다음에 5번 한번 보실래요? 표면적이 넓고 통기성이 좋은 식품. 그러니까 이게 공기가 잘 통하는 식품 있잖아요. 이런 공기가 잘 통하는 식품에서는 주로 호기성 미생물이 잘 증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식품의 내부, 이렇게 산소가 잘 통하지 않는 곳, 이런 곳에서는요, 혐기성 균이 잘 번식을 해요. 그래서 환경에 따라 잘 번식하는 미생물이 따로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7번 정도 한번 읽어두시면 돼요. 수분이 많은 식품. 수분이 많은 식품에서 우세하게 잘 자라는 건 세균. 그러면 수분이 적은 식품에선 주로 어떤 미생물이 잘 자라느냐? 수분이 적은 식품에선 세균이 잘 못 자라거든요. 그래서 세균 대신 누가 잘 자라냐면 곰팡이가요. 곰팡이가. 그러니까 우리 보통 건조식품의 대표적인 게 곡류 같은 애들이잖아요. 쌀 같은. 그럼 쌀에서는 세균이 아니라 뭐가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곰팡이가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더 알아보기는 말 그대로 조금 더 읽어볼 만한 내용. 그래서 읽어보고 넘어가시면 돼요. 아, 그렇구나 라는 정도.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주요 식품 미생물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세균이라 그랬죠. 그래서 세균부터 갑니다. 공부할 게 좀 많아요.
그리고 오늘 첫 시간이죠. 첫 시간이기 때문에 처음에 용어 설명을 하는 게 바로 이 첫 시간에서만 합니다. 뒤에 가서는 다시 설명 안 드려요. 그러기 때문에 정확하게 개념 잡아두셔야 돼요. 오늘은 개념 잡기가 되게 중요해요. 자, 그러면 세균 갑니다. 그럼 세균은요, 미생물 중 원시핵세포를 가지고 있는 단세포 생물이다. 그러면 여기 우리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있어요. 단세포 생물. 그러니까 여러분 세균은요, 균이 하나예요. 이렇게 세포가 하나예요. 세포 하나가 균 하나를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사람을 구성하는 세포가 한 60조에서 한 100조 정도 되거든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세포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면 세균은요, 세포 하나가 균 하나를 의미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자, 우리가 이 세포 하나가 균 하나를 의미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균을 지칭하는 용어. 보통 세균은요, 영양세포 단위로 존재를 합니다. 그 세포 단위. 아까 그랬죠? 세포 하나가 균 하나라고. 그래서 보통 이 영양세포 상태에서 미생물이 번식을 해요. 증식도 하고 커지기도 하고 하나가 두 개로 늘어나기도 하고 번식을 할 수가 있어요. 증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생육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때 바로 생명활동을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영양세포 상태는요, 단점이 있어요. 왕성하게 생명활동을 하긴 하지만 열에 약해요. 열에 엄청 약합니다. 열에 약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가열 조리할 때 집에서 그냥 뭐 국 끓이고 이런 정도로도요, 충분히 사멸이 가능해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좀 살기 힘든 열악한 환경에서 만들어지는 상태가 있어요. 자, 내가 지금 이렇게 번식하기 좀 열악한 환경에서